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리플 코인 8일 연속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며칠 전에는 2750원대도 이탈을 하며 시장의 공포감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날짜 어떻습니까? 다시 3000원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전히 바닥 구간을 확인하고 있고 브레이크를 잡으며 반등의 불씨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엄청나게 떨어졌다가 이제 요만큼 올라간 거, 이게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다시 3,000원대는 누가 뭐라 해도 가장 바닥 구간의 박스권이었던 그 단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3,000원대 위로 올라왔다고 해서 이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다시 3,500원, 그리고 4,000원, 그리고 5,000원대까지 그 움직임은 급등하는 게 아니라 계단식의 상승력을 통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니까요. 급한 매수라든지 급한 매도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현재의 시점이라는 거, 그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리플코인 다시 3,000원 위로 올라왔다. 갑자기 이렇게나 크게 올라갔다고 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XRP 리플코인은 여전히 어디 구간요? 바닥 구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시점에서 상승력을 보여주는 이유는 어디에 있는지 한번 같이 체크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재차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라는 걸 같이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대외적인 이벤트가 현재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미국의 금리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늘 새벽부터 나왔던 뉴스입니다. 자, 어떤 뉴스냐? 미국의 연준은 12월 금리 인하를 앞두고 내부 분열이 심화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말은 미국의 연준은 어떤 곳입니까? 금리를 결정하는 곳입니다. 근데 항상 만장일치로 결정되었던 부분이 이제는 반반 나뉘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합의 문화가 30년 만에 붕괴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금리를 동결할 것인가 아니면 금리를 인하할 것인가, 아직 시장은 확실하게 보여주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거죠. 바로 페드워치입니다. 자, 이 페드워치를 통해서 현재 시점 얼만큼의 금리 인하를 예상할 수 있는지, 예상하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죠. 자, 며칠 전에는 이 수치가 반대로 바뀌었습니다. 동결이 71%였고요. 자, 인하 가능성을 29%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 시점 어떻습니까? 인하를 71%로 보고 있고요. 자, 동결을 29%가 예상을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달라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금리가 인하된다라는 것, 시장의 우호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다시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리플코인도 함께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주식시장까지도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또다시 동결의 움직임이 보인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러한 모든 금융자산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락 압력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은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자, 경제 캘린더 보시면, 자, 미국 금리 결정이 언제입니까? 12월 11일입니다. 미국 금리가 결정되기 전까지는 계속적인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이러한 부분은 우리한테 투자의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헷갈리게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매수든 매도든 이러한 경제지표 발표에 따라서 변동성은 엄청나게 보여줄 거니까요. 우리는 안정적인 비중을 확실하게 나누어서 투자 대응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XRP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개별적인 이벤트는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말 그대로 상승에 대한 우리 모멘텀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체크를 제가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입장하시게 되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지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뭐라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 요구 절대 없는 무료이니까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XRP 리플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있는 뉴스 먼저 보시죠. 자, 비트코인 ETF의 성공을 재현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리플 가격이 폭발 시나리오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자, 우선 이 비트코인 ETF가 비교가 되고 있는 이유가 뭐죠? 자, 비트코인 ETF 때도 마찬가지로 ETF가 출시되고 나서 하방 압박을 엄청나게 받다가 그 다음 해나 1억 원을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죠. 자, 비트코인의 신고가를 연속적으로 갱신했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라고 제가 얘기했습니까? 자, ETF가 출시가 되었다라는 건 비트코인에만 투자했던 자금이 어디로요? ETF 쪽으로 이제 투자 자금이 분산될 수 있죠. 자, 그렇다는 건 최초의 포트폴리오가 분산되는 과정에서 변동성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시 비트코인이 결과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 뭡니까? 비트코인이 ETF의 기초 자산이 누구라는 겁니까? 비트코인이기 때문이라는 거.
리플도 그 부분을 그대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리플 코인의 수많은 운영사들이 리플 ETF를 신청했고요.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어떤 게 나올까요? 공급 부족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공급 부족이라는 건 XRP 리플 코인을 사고 싶어도 이제는 살 수가 없는 지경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대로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관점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자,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요, 리플이 ETF 하루 만에 300만 개씩 사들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격 폭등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최근에 카나리 ETF 운영사가 카나리를 신청했고요. 그 다음에 비트와이즈가 또 한번 신청해서 ETF가 출시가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 돌아오는 주에는 누굽니까? 자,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21쉐어즈, 점차 이러한 대형 운영사들이 전반적으로 XRP ETF 운영사가 운영을 하면서 ETF가 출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ETF가 출시가 된다라는 것, 기대 심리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관점들, 수많은 운영사들의 경쟁 심리 구도와 함께 확실한 리플의 움직임은 더욱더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겠죠. 자, 한 번 더 이러한 부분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해당되는 부분, XRP ETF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뭡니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움직임도 추가적으로 지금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전세계 은행이 리플을 사용한다라면 당신의 1000 XRP는 얼마가 될 것인가 라는 얘기입니다. 자, 말 그대로 전세계 은행에 리플을 사용하는 부분이 굉장히 지금 중요하죠. 자, 리플을 사용한다. 왜 은행이 리플을 사용하겠습니까? 거기에는 누가 있습니까? 리플이 만든 뭐죠? RLUSD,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의 개인용입니까? 아니죠. 기관용으로 설계가 됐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렇다는 건 기관용으로 설계가 됐기 때문에 뭐가 가능하다는 겁니까? 국제무역에서의 거래와 그리고 국가 간의 송금 거래가 가능하다는 부분. 자, 이 모든 부분을 누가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 세계 은행이 리플을 당연히 사모을 수밖에 없는 관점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글로벌 은행 채택하게 되면요, 최대 상승력은 XRP 엄청나게 뛰어 올라갈 거예요. 자, 실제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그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리플이 만든 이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의 목적이 있죠. 업데이트를 진행했던 이전의 그 목적을 보게 되면요, 각각 다른 목적과 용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RLUSD는 기관용으로 설계됐고요. XRP 리플 코인은 유동성과 거래를 중점으로 한다라고 합니다. 자, 말 그대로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가 되면 이 거래가 될 때 이용되는 수수료 있지 않습니까? 자, 수수료는 누구 걸로 이용을 한다라는 겁니까? 당연히 XRP로 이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 스테이블 코인이 더 많이 거래가 되면 될수록 이용되는 수수료도 많아질 것이고요. 이 이용되는 수수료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소각 절차를 가져오면서 실질적으로 이 XRP 리플의 희소성의 가치를 올릴 수밖에 없는 관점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이 XRP 리플 코인의 강력한 상승 흐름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걸 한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 이 불확실성들이 지금 이제 많이 해소가 되고 있는 관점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트럼프 정부의 대법원 관세가 있습니다. 자, 대법원 패소 대비 대체 관세 수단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말 그대로 승소를 하든 패소를 하든, 자, 이 부분은 관세의 이제 불확실성이 이제 없어지는 하나의 요점이 될 것이고요. 자, 그러한 부분들은 시장의 불확실성을 뭘로요? 확실성으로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자, 또한 금리 또한 마찬가지죠. 자, 12월 11일 날 금리를 결정하지만 계속적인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시장에 선반영된 움직임을 하나하나씩 가져올 거니까요. 자, 그러한 부분들 또한 시장의 불확실성을 또 하나씩 해소를 하면서 움직일 거라는 거, 그 부분들을 하나씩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한 부분들은 XRP 리플 코인의 강력한 상승 흐름을 한 번 더 만들어낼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시점 어디 위치해 있습니까? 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매도해야 될 시기입니까? 아니죠. 자, 지금은 다시 한번 차트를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전 저점 라인이었던 이 3,000원대 라인을 이제 올라온 겁니다. 자, 3,000원대부터 5,000원대까지 전고점 라인이었던 시점까지 끌고 올라갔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스테이블 코인의 모멘텀이 살아 움직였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부분처럼 지금 시점도 현재 시점부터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강력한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서 대외적인 이벤트가 이제 점차 해소가 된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강력한 상승에 대한 지지 라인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관점이 생긴다라는 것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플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뭐라고요? 100% 무료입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는 무료이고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